사 강 이 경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미우님과 이백님의 경기죠. 그리고 미우님이 성공입니다. 일단 셔플까지 하셨고 아쿠아벳 찾았고요. 그리고 벌써 소각장으로 한 장 갔어요. 이거 로클 가능성 있죠. 그 다음 이제 이백님도 이번엔 물덱이신 것 같아요. 음, 물지형 두 장. 그리고 미우님 어, 지형 잘 나온 편이죠. 이러면 어, 아쿠아벳이 이걸 카운터. 그래도 이백님은 솔생 했습니다. 그 다음 켈타인의 성이 올라오고, 이백님이 마법사의 대결이 있다면 그래도 뺏어갈 수 있는데, 사실 뭐 세 장이라 긁혀도 뭐 그렇게 손해는 아니거든요. 그래도 저 데스애쉬를 같이 소각장으로 보내고 싶은 마음이 생기죠. 아, 머미프린스 올라왔습니다. 예, 어떻게든 데스애쉬라도 하나라도 데려가는 게 좋아요. 근데 이제 코인이 한 개 떴다면 둘 다 데려갈 수 있었겠죠. 일단은 데스애쉬 하나는 살아남았고, 다시 이백님의 공턴. 어, 지형이 올라오지 않고 있습니다. 아, 카라베드 한 장. 이러면 본켈피 아무 일 없고, 없겠고요. 미우님 지형 셔플도 안하고도 거의 말리지 않았고 본켈피한테 전설의 왕관까지 박혔어요. 어, 이렇게 되면 이제 이백님 지형 적당히 잘 올라온 다음에 카운터 칠 준비를 해야 되는데, 아, 이번에도 지형이 올라오지 않았고 그나마 아쿠아벳이 노코가 뜬 건 다행입니다. 크립트 좀비도 놓고, 이러면 데스애쉬로 네, 물병을 잡을 수는 있겠죠. 노코 뜨지 않는다면. 어? 일단 지형은 이백님이 좀 말리고 계시지만 뭐 코인 상황은 아주 나쁘지 않습니다. 지금 필드 상황 생각했을 때 이백님이 정말 잘 막으셨어요. 하지만 어, 또 지형이 지금 엘피 삼입니다. 이제는 본켈피가 있어서 매료가 돼도 잡을 수 있어요. 코인 한 개만 떠도 잡죠. 예, 매료가 되는 거 의미가 없고요. 그래도 일비행님 이제 솔생이라도 해야 되죠. 어, 하지만 이제 이걸 막아야 되는데, 미우님 성격에는 아마 디펠이 있다면 무조건 쓸 건데 어, 디펠이 나오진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이백님 지형 네 장과 폭풍우 해도 본켈피 못 잡는군요. 어, 이러면 아, 지형이 또 안 나와요? 어, 이렇게 되면 아, 물병까지 코인 잘 뜨면서 미우님 다섯 장 됐습니다. 이러면 아무리 뒷심이 좋은 물덱이어도 쉽지 않을 수 있거든요. 일단 지형이 나와야 뭐라도 할 수 있는데, 아, 이번에 지형 한 장 나왔어요.
아, 왠지 다음 턴인 방, 다음 방턴이나 다다음 방턴 때 핸드에 지형 다섯 장 잡혀가지고 한 발짝 올리는 그런 상황 나오면 안 되는데요. 일단 그래도 인어의 유혹으로 잘 처리는 됐습니다. 그나마 이제 물덱이 쓸 수 있는 가장 강력한 이제 공마죠. 아, 레비가 나오는군요. 아무래도 이제 이백님이 지금 물덱을 고르신 이유가 그걸 것 같아요. 이제 불그데콜 당하면은 가장 타격이 적은 게 이제 물덱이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물덱을 선택하신 것 같은데, 아, 문제는 지형이 말려서 뭔가 해볼 수 있는 것도 아무것도 못하고 이제 끌려만 가고 있어요. 야, 드디어 지형이 나왔죠. 핸드에 지형 네 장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면 이제 프로즌 노바 폭풍우 지형 한 장 올리고, 아, 소달 올라왔고요. 이게, 아, 레비, 어, 전설의 왕관. 하지만 중간 본켈피랑 로우데는 코인 잘 뜨면 정말 강해요. 아, 아 그래도 육 뎀이군요. 어, 이러면 일단 맞긴 막았습니다. 일단은 맞긴 막았는데 전설의 왕관이 소각장으로 갔고요. 라이프 십 차이고요. 사실 마법 두 장으로 막고 싶으셨을 거예요. 이번에도 이제 프로젠, 그리고 코인 싸움에서라도 어? 이러면 이제 해볼만 하죠. 지금 라이프 십일 차인데 가장 까다로운 거 하나 이제 처리했어요. 이거면 해볼만 해요. 음, 네, 아무래도 그 임대덱일 수도 있으니까요. 전설의 왕관을 꼭 갖고 있으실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요. 아, 해투. 아, 본켈피 역시 세요. 이백님 그래도 물덱이라 라이프 이제 카드 소모 적게 하면서 밀어붙일 수는 있을 거거든요. 마법 리콜? 그럴 리는 없겠죠. 아, 데콜 나온 것 같아요. 리콜에 고소. 고소는 아마 프리즘 드래곤 성공했겠죠. 예, 성공했습니다. 그 다음에 아마 로클 정도 소환이 되겠죠? 아, 레비가 있었죠? 일단 본켈피는 살아갔고요. 일단 미우님 입장에서는 프로즌 노바가 나올까 이제 그 걱정만 있을 것 같은데, 일단 공마 한 장 나왔고요. 어... 물론 이제 물덱은 마봉이 많죠. 일단 블루웨이브, 아, 프로즌 노바. 이러면 이제 본켈피 코인이 예, 하나 뜨면서 아이스 드래곤 그냥 처리가 됐고, 아, 레비도 코인 뜨면서 프리즘 드래곤 잡았습니다. 그래도 이백님 입장에서는 한 번에 이제 쓸어버릴 수는 있는 정도의 이제 유닛만 남았어요. 그리고 레비가 또 올라왔습니다.
어, 전황이 하나 더 있어요. 일단 레비. 이러면 또 이제 미우님 입장에서도 뭐 방마가 하나 더 있다면 뭐 적당히 막을 수 있겠지만, 아니라면 이제 본켈피에 이제 코인을 믿어도 되고. 아, 데스자르 나왔습니다. 물론 이제 데스애쉬는 아무것도 아니죠. 아, 지금 오 퍼센트였네요. 아, 그러면 이제 이백님은 임대를 하신 것 같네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백님이 물덱을 선택하신 이유가 미우님이 이제 불그데콜 그걸 좀 대비해서 그래서 물덱을 하신 것 같아요. 네, 마봉, 아, 메컨을 마봉했습니다. 이러면은 네, 오십오 퍼센트였어도 어, 이거 다 잡을 수 있죠? 이러면 이제 이백님 입장에서는 이제 무리 절대 하면 안 되죠. 일단 여기서 한 장만 써서 이득 볼 수 있는 상황으로 가야겠죠. 카라베드로 긁을 수 있으면 또 긁는 게 제일 좋은데, 아, 진짜 카라베드 뒤로 빼셨고요. 디펠일까요? 아, 불구 같은데, 아, 일단 하지만 유닛이 두 장이라 더 큰 이득까지는 못 봤습니다. 그래도 이제 라이프 조금은 더 차이가 줄었어요. 이제 칠밖에 차이 안 납니다. 이거 레비가 카운터 칠 수 있어요. 아무것도 없이도 카운터 칠 가능성이 있는데 프로즌 노바가 있다면 완벽히 카운터 치고요. 아, 설마 프로즌 노바가 아니라 부영일까요? 아, 부영인 것 같아요. 네. 지형까지 하나 더 올리신 거 보면은, 아, 레비가 이제 잡았고, 네, 공턴이 한두 번 더 있거나 아니면은, 아, 진짜 지형이 너무 말렸어요. 사실 지형 말린 거 치고는 진짜 거의 다 쫓아온 거거든요. 미우님 입장에서 이제 지형 두 장만 올려도 막죠. 어, 거기다 근데 불그 이러면 뭐 이제 라이프 일을 남기면서 일단 미우님이 일단 일 세트 가져가십니다. 이제 이 세트 때도 이제 준비가 되시면 바로 시작을 할 수 있는데요. 자, 미우님은 준비되셨고, 이백님이 어떤 덱을 선택하실지를 봐야 되는데요. 음, 아무래도 이제 예선 때는 한 번도 보여주시지 않은 덱이었거든요. 임대 덱이었던 것 같은데. 어... 마이렌님이 리그 운영자시죠? 네. <laughs> 대회 운영자시고요.
예, 대회는 뭐 아무나 개최 가능합니다. 예. 예, 저질만 해도 좋죠. 일단 어, 고민이 길어지시죠. 역시 이백님 입장에서는 이제 한 세트고 조금 더 시간이 필요합니다. 음, 예, 우승자 다이아? 예. <laughs> 근데 다이아는 저희가 드릴 수 있는 상황이 없, 안 되니까요. 일단 그래도 여기 네 분, 오늘 이제 경기하신 네 분은 이미 상품을, 예, 확보를 하고 계신 겁니다. 이미 사 강 상품까지는 다 확보가 됐기 때문에, 음, 언덕비님은 거기다 추가로 이제 순속 전문가로 사 강을 돌파했기 때문에 상품이 하나 더 있고요. 어, 시작했습니다. 이 세트 시작했습니다. 미우님의 성공이고요. 데스애쉬 올라왔습니다. 미우님은 아무래도 그대로인 것 같고요. 덱은 이백님은 이번에 불덱을 꺼내셨습니다. 데스애쉬 풀코. 일단 저 상황에서는 노코만 안 뜨면 되는 상황이었죠. 이백님, 아, 하리킨 올라왔어요. 하리킨 혼자라면은 사실 큰 힘을 발휘하지 못하죠. 그래도 유닛이 없다면, 예, 그냥 덱을 긁을 수 있었습니다. 예. 없었기 때문에 그냥 긁은 거죠. 음, 아, 파이프레임까지. 하지만 크립트 좀비가 하리킨 잡았고요. 아, 이제 파볼과 함께 공격을 오고 계신 것 같은데요. 하지만 크립트 좀비도 이미, 예, 체력은 삼이 되고, 여기서 일단 두 장을 긁습니다. 하지만 지금 핸드 소모를 생각하면은 라이프 차이는 크게 벌어지지 않아요. 아, 네콥, 아쿠아베트. 이러면 적어도 방어형 유닛인 그 유니콘이 나오면 딱 좋을 것 같은데요. 데빌 유니콘 나오는 게 제일 좋아 보이는데 일단 불곡, 파이프레임. 아, 코인까지 떴어요. 이러면 파이프레임은 조금 아쉽게 빠진 거라 봐야 되겠죠. 아, 그리고 네콥이, 예, 불곡을 잡으면서 유닛을 다 정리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여기서 공마 하나 올리기도 좀 아쉬울 수 있거든요. 결국에 이제 레비 같은 거 나왔을 때 그때 공마를 좀 이제 몰아서 써야 될 수 있는데, 아, 본켈피도 뚫기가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일단 아쿠아베트야 의미는 없지만 타투베어 코인 떠야 돼요. 아, 코인 떴으면 이러면 이제 본켈피 잡을 수 있고요. 하지만 이제 미니들을 잔뜩 올리느라 이제 라이프 소모가 좀 컸습니다. 미우님, 아, 이제 셔플까지도 안하고 올리신 거 보면 해투일까라고 생각했는데 크립트 좀비가 올라왔네요. 아, 물론 이제 상대 항마가 삼 이하니까 이건 해투가 맞겠죠. 예. 여전히 해투일 수도 있겠고, 그리고 지금 태우는 유닛은 고렙일 수도 있겠죠. 어차피 데콜로 소환하면 되니까요. 아, 드래곤 로드. 이러면 크립트 좀비가 잡을 것 같죠? 네, 이렇게 잡고, 아, 이러면 미우님 이득 많이 봤습니다. 드래곤 로드를 처리를 했고 지형까지 파괴되고 네코비 세 장 긁었어요. 이백님 입장에서는 나중에 고렙이랑 바꿔줘야 될 유닛일 수 있었는데, 어, 일단 지형은 그래도 말리지 않았습니다. 데몬하운드 올라왔고요. 미우님은 지금 지형은 조금 말린 상황. 아, 불구. 그래도 데세시 아직 모르죠. 아, 코인 하나 떴네요. 이렇게 되면은 다시 이제 미우님의 공턴인데, 아, 티니아 올라왔습니다. 어, 이러면 카운터 네콥 정도는 잡아도 티니아를 카운터 칠 수 있을 만한 게 하나도 없죠. 그나마 인페르노 스톤이 나와서 코인 뜨고 네콥 노코 뜨고 티니아도 노코 뜨면 버틸 것 같은데, 일단 인페는 코인이 떠야 돼요. 조금이라도 버티려면. 그리고 네콥도 노코 떠주면, 아, 일단 타투베어. 하지만 그럼 데미지가 들어오는데, 아, 일단 네콥, 아, 티니아 어차피 코인이 뜨면서 처리가 됐습니다. 네콥은 여전히 살아가고요. 아마 네콥이 한 삼, 사 턴에 올라왔던가요? 오 턴 이전에 올라왔던 것 같은데요. 일단 이백님 고민하시다가 공마 한 장과 아크데몬. 그러면 삼 솔 이하네요. 아, 전설한가의 티니아. 그래도 업 보면은, 아, 레메번이었어요. 이러면, 아, 티니아 코인 하나 뜨면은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죠. 일단 상대 유닛을 다 잡아내는 티니아.
아, 이제 미우님 지형까지 다 올랐습니다. 그리고 물병 나오고, 아, 이러면 이제 불덱이 뭘 할 수 있는 게 없죠. 예, 아무래도 이제 그냥 어떻게든 카운터를 쳐야 되는데, 그나마 아쿠아벳이 코인이 뜬 게 오히려 다행일 수 있습니다. 예, 물병 코인 별로 안 떴고, 하지만 데몬함도 체력 삼. 아, 그래도 네코. 어, 일단 이백님 한번 기회 왔어요. 여기서 사실 일곱 장도 긁을 수 있었는데 일단 기회가 와서 한번 버텼습니다. 그래도 결국엔 저 티니아를 정리를 해도 마법을 한 장으로는 정리를 못하고 두 장으로 정리를 할 건데, 그럼 또 데콜로 다시 부활시키겠죠. 결국엔 이제 잡더라도 긁을 수도 있어야 돼요. 이제 지금 또 사 렙 이하인데, 아, 데스애쉬, 아, 체인블레이즈. 티니아 혼자 있었다면 이득을 볼 수 있었을 것 같지만, 아, 데스애쉬 또 풀코까지 뜨면서 광신도와 인페르노 스톤을 다 막습니다. 이러면 이제 이백님 힘이 거의 빠졌을 것 같은데요. 미우님은 이제 무리도 하지 않고 있고요. 아, 드래곤로드가 나왔는데 문제는 데스애쉬죠. 이러면 데스애쉬 코인 한 개 떠야 됩니다. 한 개. 아, 이러면 이 세트도 미우님이 가져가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미우님이 사 강 진출하셨고요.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이백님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음, 아니죠. 잠깐만요. 예, 두 분 다 고생 많으셨어요.